구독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클리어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감사합니다. 시간이 약간 남아서 만들게 된 스페셜 룸입니다. 캐릭터들의 쓰잘데기 없는 설정, 제작비와 일러스트 감상, 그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사실 구십 퍼센트는 제작자의 여흥을 위한 공간이지만 뭐 어때요? 맘마도 안 먹으면서 만들었으니 이 정도 여흥은 즐길 겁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어! 아무쪼록 천천히 감상하시다가 가시길. 주변에 있는 콩알들을 누르면 대화가 가능합니다. 그렇군, 콩알들이었어. 아, 렉 걸린다. 일러스트를 보여주는 콩알입니다. 꾸악. 일러스트가 굉장히 많이 있었네. 끝입니다. 꾸악. 캐릭터 설정에 대해 얘기하는 콩알입니다. 누구부터? 이름 로미트, 나이 서른 살, 성별 남, 신장은 백칠십팔 센티미터, 생일은 오월 이십칠일 쌍둥이 자리, 취미는 싸돌아다니기. 성격 일, 행동력 있고 결단, 결단력 있다. 허나 단순하고 약간 안일하다. 성격 이, 비합리함을 좋아하며 동료애가 강하다. 한번 신뢰하면 끝까지 신뢰한다. 성격 삼, 한번 신뢰하면 굉장히 무방비해진다. 치료원에게 당할 정도로. 성격 사, 기억력은 나쁘지만 중요한 사람은 반드시 기억한다. 시각, 후각, 청각 등 모든 것으로. 성격 오, 인정이 많아 마무리가 어설프다. 허나 자기만의 마지노선이 있는 듯. 성격 육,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으나 단 한 번 싫어하면 죽일 정도로 싫어한다. 성격 칠, 어지간하면 다 받아줘서 밀어붙이는 것과 눈물에 약하다. 성격 팔, 고정관념이 없어서 나이가 어리든 많든 신경을 안 쓴다. 와, 성격 굉장히 많네.
아, 아모리아. 이름 아모리아. 으아! 나이가 열여덟 살이었어? 나이 열여덟, 성별 여자, 신장 백오십오 센티미터, 생일 팔월 이십오일, 처녀자리, 취미 로미트 때리기, 책 읽기. 성격 일. 말이 딱딱하고 생각이 많아 고민이 많다. 성격 이. 허나 감정엔 솔직해 감정에 대해선 행동력이 상승한다. 성격 삼. 생각이 많아 생각하다가 갑자기 터지는 스타일. 터지고 나면 개운해한다. 성격 사. 불신이 많고 걱정이 많지만 파트너만큼은 신뢰한다. 유일하게 신뢰하는 것 같다. 성격 오. 외강내유 타입. 속은 굉장히 어린아이 같다. 그래서 칭찬과 우쭈쭈에 약하다. 성격 육. 하지만 어린애 취급당한 걸 알면 굉장히 부끄러워한다. 성격 칠. 말은 딱딱해도 할 말은 다 하는 성격. 마모에. 이름 마모에. 나이 스물네 살, 성별 여, 신장 백육십오 센티미터, 생일 칠월 이십팔일 사자자리, 취미 롱리그스 부려먹기. 성격 일. 건방진 구석이 있으며 사람을 내려다보는 걸 좋아한다. 성격 이. 허나 그것은 자신의 겁 많은, 부, 겁 많은 성격을 감추기 위함. 대부분 다 허세다. 성격 삼. 허세가 강하고 겁이 많다. 궁지에 몰리면 한없이 약해진다. 성격 사. 약자에겐 강하고 강자에겐 약한 성격. 성격 오. 허나 최소한의 의리는 있는 듯 무책임하진 않다. 어, 어디 보자. 롱리그스. 이름 롱리그스, 나이 열여덟, 성별 남, 신장 백육십오 센티미터, 생일 칠월 십일 게자리, 취미 없음. 성격 일. 소심하고 조용하다. 남과 다루기를, 다투기를 싫어해 대부분의 충돌을, 충돌을 피하는 스타일. 성격 이. 여성에게 굉장히 친절하며 바보 같을 정도로 친절하다. 성격 삼. 소심하지만 책임감이 강해 단호할 땐 단호해진다. 성격 사. 으아, 쓰기 귀찮아진다. <laughs> 이름 카즈네, 나이 서른여덟, 성별 남, 신장 백칠십오 센티미터, 생일 일월 이십육일 물병자리, 취미 티타임. 성격 일. 합리적인 걸 굉장히 좋아한다. 그것은 생존을 위한 집착. 성격 이. 차가운 지성과 따뜻한 감성을 동시에 지니고 있다. 성격 삼. 그렇기에 자신의 동-, 죽음보다도 동료의 죽음을 더욱 두려워하며 정을 안 주려고 한다. 성격 사. 자신의 감성을 굉장히 싫어하며 부정한다. 허나 행동은 결국 감성적. 성격 오. 츤데레인가 이놈?
성격 육. 고집이 똥고집이라 답답하고 짜증나는 구석이 있다. 재밌네요, 캐릭터 설정이. 이름 미숏, 나이 열여덟, 성별 여, 신장 백오십팔 센티미터, 생일 오월 이십삼일 쌍둥이 자리, 취미 주인님 심부름하기. 성격 일. 초바보 초단순, 게다가 초낙천적. 성격 이. 하나에 빠지면 하나밖에 모르는 타입. 그래서 주인밖에 모르는 초바보. 성격 삼. 한번 신뢰하면 엄청나게 신뢰하며 죽으라면 죽을 정도로 신뢰한다. 성격 사. 감정에 미칠 듯이 솔직하며 타인의 눈을 신경 쓰지 않는다. 성격 오. 생각보다 몸이 먼저 나가는 타입. 성격 육. 자존심 따윈 없는 듯하다. 아, 닥터 제이와 닥터 H만 보면 되네. 이름 닥터 제이, 제놈. 나이 서른여섯, 성별 남. 신장 백칠십이 센티미터, 생일 이월 십팔일 물병자리. 취미, 실험, 아모리아 관찰. 성격 일. 얀데레. 성격 이. 욕심이 많고 집착이 강한 성격. 성격 삼. 외로움을 많이 타고 자신의 나약함을 혐오한다. 성격 사. 자신의 나약함 때문에 부모에게 버려진 경험이 있어서 그런 듯. 성격 오. 반대로 강인함을 좋아한다. 동경인지 사랑인지 모를 정도로. 성격 육. 한 번 찍은 건 절대 놓지 않는 타입. 성격 칠. 아무래도 애정결핍인 듯 쓰는 거 지친다. 아. 이제 마지막인 그 박스, 박스 캐릭터. 나이는 나, 나와 있네요. 이름 닥터 H 홀드, 나이 서른다섯, 성별 남, 신장 백칠십팔 센티미터, 생일 오월 이십칠일 쌍둥이 자리, 취미, 실험, 도전. 성격 일. 또라이 매드사이언. 성격 이. 지식욕이 많고 실험을 굉장히 좋아한다. 성격 삼. 오직 실험만을 위해 살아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성격 사. 자신의 괴물을 굉장히 애정하지만 방식이 글러먹은 듯. 성격 오. 항상 텐션이 높은 편. 가만히 있으려고 해도 가만히 있지를 못한다. 아. 도움 주신 분에 대해 얘기하는 콩알입니다. 부초 같은 인생, 물에 떠다니는 <laughs> 부초 같은 인생, 세월에 맡기다. 우선 게임 시스템을 도와주신 부초님, 게다가 홍보까지 도와주셨습니다. 정말이지 정말 감사하신 분. 어... 말로만 감사하면 죄송하니 나중에 까까를 사드릴 예정입니다. 까까는 세계 제일! 제작하신 게임으론 그레텔, 광산괴담, 왕자님 제가 구해줄게요. 꽃처럼 아름다운 축복을 그 외에도 아주 많이 제작하셨습니다. 너무 많아서 쓰기 힘듭니다. 흐흐.
개인적으로 그레텔 짱재미니까 함 해보심이? 음, 전 했죠. 이분의 성격도 적어야 하나? 오너캐처럼 여유간 듯 폭발합니다. 크, 해탈한 아재. <laughs> 오, 귀여워. 그 다음엔 테스터를 해주신 제이님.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죠. 근데 전 사공이 없어서 테스터가 일도 없었습니다. <laughs> 그런 절 도와주신 제이님, 첫 테스터 제이님입니다. 이분도 정말로 감사하신 분. <laughs> 고로 이분도 까까를 사드리겠습니다. 저도 못 먹는 까까를. 아무튼 이분은 취업 준비생입니다. 아주 오랫동안 준비 중이신데 잘 되시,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쓰다 보니 까까를 더욱 사드려야 될 것 같네요. 이분의 성격, 아재인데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오글거리는 걸 좋아합니다. 갯모해! 그래서 그런지 레고도 짱 좋아하셔요. 플레이어분도 레고를 좋아하시면 이미 레고, 레고 카페에서 한 뵀을지도? <laughs> 뭐야. 마지막은 또 다른 테스터 D님. 이분 역시 사공이 없던 제게 도움을 주신 아주 감사한 분입니다. 어. 심지어 시험 기간 때 도와주셨어요. 어쩜 좋아, 어쩜 좋아. 그런 의미로 역시 까까를. 아, 내가 먹고 싶다 까까. 가 아니라 시험 준비 중인 대학생인데 부디 좋은 결과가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왜냐면 제 테스터니까요. 마지막으로 이분의 성격. 그녀는 부처 핸섬. 이분보다 자비롭고 인자할 수가 없어요. 함께하면 마음이 정화되는 그런 분입니다. 물론 단호할 땐 단호한 진정한 부처 핸섬! 여기까지 모두들 very thank you! 제작자의 사심을 들을 수 있는 콩알입니다. 전 에로가 좋습니다. 에로가 너무 좋아요. 근데 이번 작품에선 에로가 없었어요. 뭐 이리 혼은 오그리토그리한지 어제도 사도가 아닌지 그래서 슬픕니다. 으... 사실 전 여캐가 제일 좋아요. 근데 남캐가 더 활동적이었네요. 으... 그런 의미로 여캐 그리러 가겠습니다. 절대 영역은 저, 세계 제일! 이렇게 다 본 것 같습니다. 그쵸? 응? 제작비가 뭐 안 들었나? 괴물 도둑들의 액션 활극 범죄 느와르물. 근데 왠지 왕도 배틀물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괴물 도둑이 되는 꿈을 꾼 게 재밌어서 시작했는데 사실 게임을 만들 예정은 없었습니다. 만들고 싶었던 건 맞지만 콩알은 맘마를 먹어야 해서 시간이 없었거든요. 으, 허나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어떠한 연습도 안 하는 건 더 싫었다고 할까. 그래서 단기간 제작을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이 주 안에 완성됐어야 했는데 갈피를 잡는 작업 때문에 그만 사 주나 걸려버렸습니다. 어, 내 맘마! 차기작은 언젠가 하겠죠? 제 제작 주기로 봤을 땐 이 년, 삼 년 뒤에 차기작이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워낙 변태쟁이 콩알이라 어찌 될지 정말 모르겠네요. 본업이 망가쟁이라서 다른 망가가 먼저 나오겠죠. 망가를 봐주세요, 망가! 근데 무슨 망가가 나올진 저도 모르겠어요. 꺄! 이렇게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괴도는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이렇게 끝이 났다고 한다. 우와, 게임 끝, 끝내자마자.